가고. 설리번개 2대1을 출혈로 잡는다고요? 몇 대 때리느냐에 다르긴 하겠네요. 역시 갓군다. 그냥 밀리면 죽었다고 생각을 해야지. 자, 누웠고 또 누웠고. 와, 미친, 이거 쩌네. 와, 이게 이렇게 좋구나. 와우. 와, 답이 없다 진짜. 아, 얘네 진짜 너무하지 않아요? 공중에서 나타나는 거? 아, 전 처음에 이거 공중에서 막 개들이 나타난다길래 그냥 잘못 보신 거예요 라고 답변을 했었는데, 미친놈들 진짜 공중에서 순간이동해서 따라오네. 미친 거 아니야? 제 정신이 나간 것 같다. 이 더러운 놈들. 이거 패링 잘 당할걸요? 그냥 쓰고 있을 때 패링 누르면 어지간하면 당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간다 간다. 와, 군다의 돌진으로 여기를 뚫을 수 있을 것 같아. 와, 간다 간다 간다. 내 앞길을 막는 자 누구냐? 꺼져. 오케이. 완벽하군. 여기도 이걸로 뚫고 나가면 되겠다. 여기. 다 꺼져. 이번 컨셉이요? 아, 나름 시원하네요. 묘직이 꺼져. 아니, 이런. 여기요? 아니야, 욕 안 했어. 제가 무슨 욕을 했죠? 미친놈은 욕 아니야. 아, 미친놈은 원래 썼어요. 미친놈은 욕이 아니고. 도대체 언제까지 하고 있을 거냐.
사람 새끼에서 그 사람 새끼는 그런 새끼가 아니니까 괜찮습니다. 꺼져는 욕 아니에요. 그건 괜찮아. 꺼져는 욕이 아니야. 아까 전에 그 사람 새끼 말고 이 새끼까지 나왔던 거는 세 개에서 멈췄으니까 괜찮고 괜찮아. 다음 컨셉은 아론 어떠냐고요? 아, 그 기준은 청자가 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아, 다들 제가 정한 기준에 불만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괜찮아. 아, 뒤에 쫓아온다. 아, 이 망할 것. 아, 돌격 할 저기도 안 되네. 달인 컨셉 여태 안 해봤어요. 아, 얘한테는 좀 안... 마나 다 썼구나, 참. 왜 이렇게 안 다나 했다. 저게 언제쯤 바보짓이란 걸 깨달을까. 이것도 출혈 넘길 수 있나요? 피가 난다. 알았다. 유튜브의 공략을 봐도 프리데를 못 깨겠다고요? 아, 제가 지금 가서 깨드릴까요? 아니, 깨드리는 게 아니라 깨볼까요? 프리데 따위. 하지만 평범한 진행에도 재밌으니까 평범하게 갑시다. 결코 무서워서 이러는 게 아니야. 프리데 따위는 뭐 별거 아닌데. 가봐요? 오케이. 가보죠. 아, 저거 좀 바꾸고 가야 되겠다. 잠깐, 잠깐. 지금 이게 몇 개 있지? 5개. 5개. 아직 못 얻겠구나.
그래, 고작 20분짜리 DLC인데
Well, very well, then take.
벌써 12시 넘었네. 아, 닥소 오랜만에 3 하니까 재밌네요. 나쁘지 않아. 아, 또 레벨 못해. 19,400.
Farewell, Ashen One.
학창시절에 중2 중2 했냐고요? 지금도 중2 중2 합니다.
Great
정신이 오락가락하거든. 18,000, 아니 19,400. 오케이.
Ash.
왜 잔부를 팔아요? 소울이 있는데.
Very well, then take. Farewell.
아, FP 하나 저거 해서 가자. 네, 오른쪽 위에는 프레임이에요.
What?
만약에 portable 붙는 게 저거라면 제가 쓰는 게 맞아요. 내장형이라면. 근데 아마 portable은 다 외장형에 붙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라이브 게이머 HD라고 한번 쳐보세요. 라이브 게이머 HD. HD 라이트까지.
Pretty be careful.
루트요? 아, 늑대 같은 애들 안 잡고 가죠. 아, 후, 진정하자. 걔네는 어려운 게 아니야. 짜증나는 거지. 저는 짜증나는 애들은 요번 플레이 때 안 잡고 갈 거예요. 일반적으로 모두 잡을 때도 보통 안 잡았었는데 지금 skip하는 플레이에서 걔네들을 잡으라는 건 너무 잔혹한 일이야. 저희 집을 raid 한다고요? 털어갈 것도 없어요. 네, 교회로 가자. 늑대 무리 부르는 거 전부 모아서 맞다이를 해보라고요? 그러다 진짜 die를 하겠지, 맞다이가 아니라. 아, 그냥 재미없어요. 저는 숫자로 밀어붙이는 스타일 진짜 질색입니다. 재미없고 그냥 짜증만 나. 막 패턴 파악해서 잡는 건 좋거든요. 근데 mob이 너무 많아가지고 얘네 전체 살피면서 언젠가 나올 빈틈을 찾아가지고, 아니, 빈틈 나올 때까지 기다려갖고 잡는 건 진짜 아니야. 전 정말 싫습니다, 그거. 그래서 인왕 보스전 중에서 마지막에 서브 미션들도 되게 싫었고, 패턴 파악해서 잡는 건 되게 좋아하는데 계속 뭐라 그래야 돼 그걸. 얘네들 여러 명을 봐가면서 공격이 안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잡는 그런 방식은 싫습니다. 아니면 차라리 무쌍처럼 해주든가. 있든 말든 다 때려잡게. 야마타노 오로치는 그래도 공략법 찾는 재미라도 있었죠. 물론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었지만. 막 자꾸 쫓아다녀. 아, 얘 어디까지 오는 거야 이거? <laughs> 늑대 도대체 어디까지 쫓아와? 제발 그만해. 얘는 늑대라서 순간이동 안 할걸요? 순간이동 하는 걸 방금 못 봤어. 이번 DLC 첫 보스부터 그런 형태라고요? 아, 진짜 싫은데? 아, 왜 자꾸 그런 식으로 난이도를 높이지? 차라리 패턴을 파악이 없으면은 못 잡는 그런 방식으로 만들면 좋은데. 야이! 와우! 아, 진짜 왜 난이도를 그런 식으로 높이는지 모르겠네. 제발. 제발. 됐어. 패턴은 진짜 좀, 패턴을 많이 만들지 왜 그런 식으로. 아, 그래서 아리안델 phase도 별로 안 좋아했습니다. 아, 그런 보스 너무 싫어. 숫자로 밀어붙이는 보스. 1phase랑 3phase는 진짜 좋았는데 2phase가 너무 싫었어요. 자, 굴러! 그래, 맞았다. 아니요, 보스 네임드 같은 거는 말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대충 그 정도만 정보 들었으면 충분해.
자, 오케이. 오늘은 프리데까지 잡고, 프리데 잡고 아마 깊은 곳의 성당까지 끝내면은 끝일 것 같아요. 군다 방어구도 역시 주웠죠. 아, 주웠단다. 받았죠. 어? 아, 들어가자냐.
I've seen your kind.
자렌 러드요?
Time and time again.
자렌 러드도 싫습니다.
Every flea but in the
와, 미친 데미지. 아예 쇼컷 안 뚫어놨는데? 얘 왜 이렇게 안 달아? 얘 회복도 하잖아, 심지어. 오, 미치겠네. 못 막았구나. 야, 연속으로 쓰는 걔 어딨냐? 얘 패링 없으니까 너무 힘들다. 안되겠다. 후퇴. 전략적인 후퇴. 자, 쇼컷을 엽니다. Come on, come on. 내가 낭명시켜주마. 어! 내가 낙사할 뻔했어. 아, 실패다.
I trust you've learned your lesson. Inside the cold painting, curiosity could be your cross.
당할 뻔이 아니라 당했어요. 다시 다시. 군단의 힘을 보여주지. 아니, 회복이 너무 비겁해. 헐? 님 자비점. 아, 일단 소울 회순했고 다시 한번 낙사를 시켜보죠. 이거 지금 상태에서는 낙사 아니면 답이 안 나와요.
I've seen your kind. Time and time again. Every fleeing man must be caught. Every secret must be unearthed. Such is the conceit of the self-proclaimed seeker of truth. But in the end, you lack the stomach for the agony that you'll bring upon yourself.
저는 에스트 쓰면서 맞잖아요. 전 에스트 쓰면서 공격당하면은 경직 걸리는데 얘는 경직 안 걸려요. 비겁한 거지. 회복량도 다르잖아요. 심지어. 아, 와. 일로 오라고. 아니요, 노야까지 잡았습니다. 노야. 자, 홈런이 되어라. 완성. 아, 꼬면 올라오든지. 아, 참 재밌는 죽음이었어. 역시 별것도 아니구나. 허접한 놈들. 얘는 일단 무시하고. 오케이, 오케이. 역시 대공기사의 그런 건 본받아야 돼요. 체력이 아무리 많든, 아니 적든 많든 한 방에 죽이는 그 간결함.
아니요, 여기 쇼컷의 의미는 그거 아니라 그거라던데요? 엘리베이터 때문이 아니라 그 저 화가소녀가 여기에 감금되어 있었다는 증거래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Yes! 지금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Wow! 오! 미친 늑돌이들. 간다! 죽을 뻔했다. 미루드 대공 맞고 죽으면 된다고요? 그럴 리가 있나. 이런 허접한 던전에서 죽을 리가 있어? 그런 건 없습니다. 불가능. Skip skip. 파리한테 죽는 사람이 있어요? 그럴 리가. 제작진도 파리한테 죽을 거라고 예상하고 파리를 배치하진 않았을 거야. 아, 여기 DLC 지역을 몇 분에 들어왔더라? 멍멍이는 원래 그러라고 만들어진 몹이고 파리는 아니에요. 아님. 아, 근데 프리데 지금 상태에서 싸우면 셀텐데. 제 DLC 보스한테 도착. 자, 이제 보스만 잡으면 끝인데 뭐 어려울 것 같긴 하다. 내가 채찍이 있으면 때려줬을 텐데. 아, 조교하는 군다. 이를 해라 아리안데. 미루드는 나중에 다시 잡으러 오죠. 한 손으로는 네가 정신을 못 차리는 모양이로구나.
이만하면 정신을 차렸을 거야. 도끼창 돌격 통할라나? 프리데? 어떻게 해야 될까? 돌격하다가 왠지 쳐맞고 끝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실수다! 아, 여기서 ST 이렇게 많이 쓰면 안 되는데. 이게 뭘까? 나도 돌진! 좋아. 왜 자꾸 뒤잡기를 실패하죠? 왜지? 왜야 도대체? 자, 일어나면 다시 돌진. 실패. 차창하고 들어가서 찌르기인데 늦었구나. 아니, 뒤잡기 왜 자꾸 실패하냐? 또 실패했어. 돌겠구만. 나 이런 망할. 왜 또 요거밖에 안 써? 아, 이거 왜 자꾸 실패하냐? 드디어 FP를 늘려주는 인체는 있다고요? FP를? 자, 한 번만 더. 뭘까? 이거 그거구나.
밥 타령하는 바보 아들이 온다. 나이가 몇 살인데 반찬 투정을 하는지 몰라. 누룽지탕이 아니라 에스트 수프. 요거구나. 엄마 에스트 수프 전용 그릇까지 사줬는데도 이 버릇없는 아들 같으냐고. 또야? 나는 오늘도 엄마가 힘들게 해놓은 에스트 수프를 쏟는다. 너무 늦게 피했다. 망했다. 둘, 셋, 넷. 아, 난감하다. 둘, 셋. 와, 에스트 수프 했다고 시위하는 거 봐봐, 저거. 하여튼 인성이 못된 아이는 내가 심판해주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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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아, 미친. 아이고, 아들이 저기 하는 동안 엄마가 저걸 끌었네. 연속! 또 왔다. 자, 하나 피하고. 뻥. 또냐?
일단 튀고. 이게 싫단 말이야. 이게 패턴이 아니라 상황을 봐야 돼. 상황. 존나 싫어. 아, 나 저 진짜. 셋. 아, 나 진짜. 둘, 셋, 넷. 하나, 둘, 셋. 어메. 또 왔다. 어디냐 이번에. 오, 위험했어.